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얼마 전 제가 시청자 컨펌을 진행하면서 웹디자인 피드백을 좀 드렸었는데요. 그때 시청자분께서 반응형을 고려해서 제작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실시간에서 수정을 하다 보니까 시간 관계상 우리가 진행을 하지 못했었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 반응형으로 좀 조정을 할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겸사겸사 반응형 디자인을 할 때 지켜야 하는 다양한 고려사항 중에서 핵심적인 부분들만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양한 디바이스를 대응해야 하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디자이너분들께서 해상도 대응을 고민하면서 디자인을 모두 다 진행하고 있죠. 우선 반응형을 디자인할 때 어디까지 반응을 시킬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씨 고해상도에서 피씨 저해상도까지만 반응을 할 건지 아니면 모바일까지 대응을 할 건지 우선 우리가 먼저 정해야겠죠. 이때 모바일까지 반응을 한다고 우리가 기준을 잡는다면 분기점이라는 부분을 고려해야 됩니다. 혹은 브레이크 포인트라고도 명칭을 하죠. 분기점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디자인의 변환 시점을 뜻합니다. 다만 네이티브처럼 아예 다른 드라마틱한 변화가 아닌 해상도가 좁아짐으로써 어쩔 수 없이 변화되는 특정 부분을 정하고 그 부분만 자연스럽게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분기점의 변화는요, 레이아웃이 될 수도 있고요, 타이틀의 사이즈가 달라질 수도 있고 기타 부분적으로 변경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로 피씨에서 메인 빌보드 배너가 이렇게 가로 형태로 진행되었을 때 모바일에서는 우리가 세로로 빌보드 배너를 보여주고 싶어, 이럴 때는 형태와 비율이 달라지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분기를 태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배너를 한 개가 아닌 가로형, 세로형, 총 피씨 하나, 모바일 하나 두 개를 등록해서 운영해야 되는 이슈들이 생기죠. 하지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디바이스에 어느 정도 최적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특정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뭔가 우리가 크롭을 활용해 가지고 다른 비율의 배너를 이미지 한 개를 활용해서 해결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크롭을 활용을 하면은 좌우가 이렇게 좁아지면서 잘려 나가는 거죠. 그래서 남은 부분만 노출을 시킨다, 이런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모바일에서 이 가로형 배너를 좁게 크롭해서 사용을 하면은 이미지의 중요한 부분들이 잘릴 수가 있기도 해서 어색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뭐 쇼핑몰 commerce라고 치면 상품 썸네일이나 아니면은 기타 다른 썸네일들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반응형이라고 하셔도요, 비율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통이란 요소를 좀 정의하고 한 벌로 피씨와 모바일을 같이 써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백이나 폰트 사이즈 등은 고정을 시키고 썸네일이나 배너 등 이미지 영역만 반응을 시켜야 하는지, 어떤 부분을 우리가 반응을 시킬 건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해상도가 좁아든다고 해가지고 여백이나 폰트 사이즈나 모든 것들이 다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정점을 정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우리가 반응형에서 단점을 또 고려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정보가 많은 복잡한 사이트에는 사실은 최적화를 시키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보량이 굉장히 많은 복잡한 사이트 같은 경우는 뭐 피씨나 모바일의 최적화 화면을 경험시키기 위해서 반응형을 어느 정도 포기하고 따로 피씨 하나, 모바일 하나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혹은 모바일에서 썼던 디자인을 피씨에 그대로 옮겨와 가지고 피씨에서 모바일 화면처럼 보이는 그런 디자인들도 굉장히 많죠. 오늘은 우리가 짧게 반응형의 핵심 부분 몇 가지를 함께 좀 이야기해 봤는데요. 반응형 디자인은 단순히 사이즈를 줄인다라는 개념보다 추후에 이제 운영 이슈까지 고려를 해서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우리 사이트가 반응형이 가능한지부터 체크를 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반응형을 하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반응형으로 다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 사이트의 속성이나 성격에 따라서 반응형이 가능한 것도 있고 불가능한 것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이 점을 꼭 유의하셔가지고 반응형 디자인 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